안녕하세요, 임용한입니다. 제가 그리스 이탈리아 답사 중인데요. 또 많이 후원해 주신 분도 계시고 또 기다리는 분도 계시고 해서 또 한 달 넘게 우리 인문채널휴에 업데이트도 힘들고 그래서 간간히 짧은 영상이나마 올려보려고 합니다. 여기가 지금 스트리밍 하기도 좀 사정이 안 좋아서 녹화 영상을 올리는데요. 잠깐 잠깐 소개하는 짤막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리스 답사 첫날인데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에 왔습니다. 작년에 오고 두 번째 오는데 이게 감회가 새롭네요. 아크로폴리스 언덕 건너편에 프닉스 언덕이라는 또 하나의 작은 언덕이 있습니다. 저기가 테세우스 시절에 아마조네스와 전쟁이 벌어졌을 때 아마조네스가 주둔했다는 곳이 저 프닉스 언덕입니다. 물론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아무튼 저기서 싸웠다고 하죠. 이 프닉스 언덕은 두 가지 유적을 간직하고 있어요. 첫째는 아테네 민회가 열렸던 장소가 있죠. 소크라테스가 재판을 받았던 곳이 바로 거기입니다. 두 번째는 아크로폴리스는 사실 요새잖아요. 그래서 아테네를 지키는 과거 페르시아 전쟁 때부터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거칠 때까지 또는 마케도니아와 싸울 때까지 아테네를 보호했던 성벽이 바로 저 프닉스 언덕을 통해서 피레우스 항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 성벽의 유적이 남아있는 것이 프닉스 언덕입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성벽을 찾아가 보았습니다.
이게 아테네 고대 성벽입니다. 이게 아까 요 밑에는 요 앞부분 돌만 남아 있었거든. 그래서 돌이 어디로 갔지 이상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이제 안쪽 벽이고 가로대를 댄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잔돌, 바깥쪽 성벽이죠. 이렇게 잔돌처럼 해가지고 그 안에다 잔돌하고 흙으로 채웠어요. 이런 거면 이제 투석기나 이런 공격에 대해서 깨기가 참 이게 웬만해서 안 무너지죠. 그래서 오히려 안쪽 벽을 튼튼하게 이런 저기 판석 같은 돌을 깔고 여기는 이렇게 우리가 보는 축대형으로 하고 그렇게 해서 채우고, 이건 이제 돌출한 치지. 그래서 이 안쪽에 돌인데, 여기도 됐네. 원래 됐었는데 이렇게 판석 같은 걸 댔었는데 그게 없어진 거야. 그래서 안에는 이게 안에 모양을 보여주는 거네요. 좋아 좋아. 그래서 이렇게 치가 돌출이 되고 쭉 가다 또 치가 돌출이 되고, 그리고 여기 성벽 능선, 언덕 능선인데 쭉 따라 올라갑니다. 여기가 성벽을 제일 잘 볼 수 있네. 이제 보니까. 여기까지 그리스편 캐슬 어택이었습니다. <laughs>